아니, 이게 이제 그래도 꽤 있나? 다 써서 이거를 샀거든요. 근데 이게 몇 리터지? 이게 커요. 뭐 더 들기가 힘들 정도야. 이게 이제 20리터거든? 그럼 이건 몇 리터였을까? 난 요거하고 똑같은 줄 알았는데 더 커. <laughs> 아무튼 이거 하면 이제 몇 년은 이제 잊어버리고 쓸 것 같아. 왜냐면 가루를 하니까 가루는 안 녹더라고요. 그 빨래 하고 나면 그대로 가루가 있어. 그래서 물 액체로 다음에 그 과탄산 소다 그거 이제 녹여가지고 그 같이 빠니까 깨끗해요. 이것만 하면은 안 지고. 그래서 이제 근데 아니 빨간색 하얀색이라 좋긴 한데 이건 빨간색 몇 년을 썼지? 이게 이제 그래도 꽤 있네. 아무튼 <laughs> 근데 이게 너무 많네. 거의 어머어머 세상에 안 들릴 정도야. 너무 커. 너무 커. 너무 커. 아, 이게 이제 세상에.